안녕하십니까. 예천군수 김학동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예천군 사회적 경제 온라인 박람회를 개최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사회적 경제는 자본이 아닌 사람이 중심이 되어 함께의 가치를 지향하면서 성장 발전합니다. 이번 박람회를 통해 사회적 경제 기업의 다양한 활동과 사회적 경제의 가치를 알리고 우리 국민들께서 함께 사회적 경제 활동가이자 경제 주체로 성장하여 사회적 경제에 큰 힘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온라인 박람회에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